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저희 아우토하임 홈페이지에 보면 항상 견적문의 뭐 이런 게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저희가 답변도 다 달아주고 있는데 간혹 어디 지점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 저희 대표번호 1668-3868 누르시면은 각 지역별로 지점 바로 연결할 수 있도록 직통번호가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홈페이지하고 전국 대표번호 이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 차는 쌍용자동차예요. 렉스턴스포츠. 얼마 전에 <laughs> 저희가 쌍용 거 올뉴렉스턴 그 검수 영상, 검수하고 하자 부분 그런 걸 올린 영상이 최근에 있었는데, 많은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반반이더라고요. 쌍용 뭐 힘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쌍용 정신 차려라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조립 품질을 좀 올려야 된다라는 구독자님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저희 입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쌍용차 <laughs> 저는 뭐 제조사를 뭐 디스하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 쌍용차라고 해서 쌍용차 나쁘다가 아니라 요즘 쌍용차 힘들잖아요. 사실 언론에 그 뉴스 나오는 것만 봐도 회사가 조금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이 차량을 조립하시는 그 직원분들께서도 조립하고 한 번만 더 확인해도 아무 이상이 없이 출고가 가능한데, 뭐 조립하고 확인도 안 해버리고 출고를 하다 보니 그러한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쌍용차 <laughs> 직원분들도 힘내시고 쌍용차도 더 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좀 힘내시기 바랄게요. 해당 차는 렉스턴 스포츠예요. 올뉴렉스턴, 이거 나오는 렉스턴이 아니고 렉스턴스포츠. 물론 이 해당 차량도 저희가 신차 검수 작업을 다 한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작업을 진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쌍용차에서 나오는 모든 차량들이 하자가 있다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반대적으로 현대기아라든지 다른 회사 차들도 문제 있는 차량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차량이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 이 렉스턴 스포츠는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다가 지금 세라믹 오리지널을 시공을 해놨어요. 이제 색깔만 봐도 딱 아시겠죠? 회색.
딱 저희 아우토하임에서 사용하는 회색, 물론 요거와 유사하게 색깔을 맞춰놓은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는 이런 색깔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죄다 회색을 써. <laughs> 그래서 저희가 밝은 회색에서 지금은 조금 이제 진짜 이제 정톤 회색 색깔을 쓰고 있는데 또 요거랑 비슷한 색깔인 유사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도 제품은 틀립니다. 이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을 해놓으면 이렇게 회색으로 나오고, 지금 이런 거 이너 왁스 작업들이에요. 이너 왁스. 여기 가까이 볼게요. 이너 왁스 막 여기 다 쭉쭉 나오죠. 이게 흘렀네요. 저희가 조금 전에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께서 물어본 게 있어요. 일반 다른 차량보다 이 지금 프레임바디잖아요. 바디온프레임. 프레임바디를 사용하는 차량이 부식률이 더 빠른가요? 라고 물어봤거든요. 어떤 차량이 더 빠르다 느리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할 수는 없지만 업계에서 아니면 현장에서 수년 이상을 제가 보아온 결과로 보면은 프레임바디 차량들이 부식률이 좀 더 빠릅니다. 왜 그런가 제가 이렇게 판단을 해보면, 이렇게 와서 한번 볼게요. 왜 그런가 보면은 일단 통 스틸이야. 통 스틸. 그리고 커버가 없다. 프레임바디를 사용하는 차량들은 거의 커버류가 없습니다. 이 가운데 부분들. 뭐 물론 그 모노코크를 사용을 하고 있는 일반 <clears throat> 세단이라든지 SUV들, 그 해당 차량들도 이 뒤쪽 리어 쪽이나 그쪽은 없어요. 커버가 없고 다 거의 다 이 밑에 쪽만 있는데 프레임바디는 여기도 없다. 그러다 보니 항상 노출이 되어 있다. 세차를 하거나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뭐 주행을 하면서 염화칼슘이 튀거나 장마철에 비가 튀거나 노출은 항상 되어 있다. 그러다 보니 환경적인 요소로 이 프레임을 사용하는 프레임바디를 채택하는 차량들이 오히려 부식률은 좀 더 빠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보아온 걸 보면 얘네 차량들이 이런 뭐 예를 들어서 프레임바디 쓰는 차량들 여러 차종들이 있죠. 쌍용에서 나오는 차량들, 렉스턴 시리즈, 렉스턴, 뭐 렉스턴 스포츠칸, 그리고 기아에서 나오는 모하비, 그리고 콜로라도 등등 이런 차량들이 일반 차량에 비해서는 조금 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고 오는 차량들은 가까이서 찍을게요. 뭐 저 찍으면 뭐 할 거예요? 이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들은 오토 스텝이 아닌 이상 고정되어 있는 거는 이런 브라켓도 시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전부 다. 왜? 왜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볼트류 있죠. 이 볼트류 다 스틸이에요. 스틸. 한번 제가 자석 한번 볼게요. 자석이에요. 자석. 이렇게 자석. 자석이죠.
자석. 아이고, 떨어지지도 않네. 얘네 볼게요. 자석이죠. 브라켓 자석입니다. 자, 스틸. 자석이에요. 자, 스틸. 스틸. 볼트, 스틸. 볼트, 스틸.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사이드 스텝을 고정으로 장착을 하고 있는 차량들 같은 경우는 사이드 스텝에 달려있는 이 브라켓도 시공을 해줘야 된다. 왜? 어차피 여기는 다른 곳보다 수분을 더 많이 먹어요. 왜? 이 비를 맞고 뭐하면 이 옆면으로 흘러서 여기로 옆으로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수분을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드 스텝 달린 차량은 꼭 시공을 해줘야 된다. 근데 여기를 시공 안 하는 업체들도 굉장히 많아요. 왜? 귀찮거든요. 마스킹하고 뭐하고 시간 가고 귀찮기 때문에 안 하는데 필수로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이 렉스턴 스포츠를 하부 방청 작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여기도 시공을 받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뒤쪽으로 한번 와볼게요. 지금 여기 머플러가 있고 위에 방열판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여기도 장착을 해놔서 그래요. 원래 방열판도 다 탈거하고 작업을 이미 해놓은 겁니다. 뒤쪽에서도 한번 볼게요. 이게 요소수통이잖아요. 디젤이니까 요소통이 있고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지도 안 들어가죠. 이렇게 머플러도 다 스틸이고, 다만 머플러 같은 경우는 스틸인데 왜 시공을 안 하나요? 라고 여쭤보시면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여기에다 머플러에다가 시공을 하려면 내열성 페인트라든지 아연이나 알루미늄 코팅제 이런 거 지금 발라놨죠. 제조사에서 나올 때 은분으로 은분 발랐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요거를 전체를 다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가 발생되냐면 VOC가 발생돼요. VOC. 유기화합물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열이 머플러에서 발생되고 식으면서 냄새가 난다는 말이죠. 근데 이 냄새가 실내로 들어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VOC가 뭐냐? 발화물질이 들어가 있어요. 유기화합물에는 항상 발화물질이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머플러 코팅을 해놓으면 어떻게 된다? 실내로 VOC가 들어온다. 발화물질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머플러 같은 경우는 코팅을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는 머플러들 같은 경우에, 이런 머플러들 같은 경우에 옛날처럼 1년, 2년 탔다고 해서 여기가 구멍 나고 이러진 않아요. 모 회사처럼 이게 막혔다고 구멍 뚫고, 이건 뭐 여담이지만, 웃자는 소리지만, 물론 작년에 올해죠. 올해 겨울에 쏘렌토였잖아요. 쏘렌토가 <laughs> 물이 차니까 이거 AS 들어가면 구멍 뚫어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실제 지금 나오는 머플러 같은 경우에 얘가 부식이 나서 구멍이 뚫리고 1, 2년 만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플러 코팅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정확하게 시공을 해놓죠. 그러니까 이런 데 시공할 때는 저희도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여기 시공할 때는 탈지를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 탈지를 어설프게 해놓으면 떨어집니다, 나중에. 그래서 원래는 안 하는 업체들도 많아요. 왜? 또 귀찮아. 탈지하는 게 귀찮아요. 탈지하고 닦아내고 하는 게 귀찮다 보니까 시공을 안 하는 업체들도 있는데, 실제는 이렇게 할 때 같이 해놓는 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해놓는 게 훨씬 낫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하부 전체가 회색으로 싹 되다 보니까 사실 쌍용 자동차에서 나올 때 이렇게 렉스턴 스포츠가 이렇게 나온 것 같죠, 퀄리티가. 그러니까 차 뼈대 만들면서 한번 담갔다 뺀 것 같은 그런 퀄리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라믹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세라믹이에요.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세라믹이라고 팔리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전국에 예를 들어서 세라믹 이름 붙어서 팔리는 제품들의 대부분의 베이스는 수성 페인트예요. 그러니까 그 점을 잘 알으셔야 돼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안내를 드렸지만 베이스가 수성 페인트를 가지고 세라믹이라고 이름 붙여 팔다 보니까, 물론 세라믹이 들어갔으니까 세라믹이라고 했죠. 근데 물론 중요한 거는 뭐냐면 수성 페인트를 기반으로 쓰면 물을 먹어요. 얘가 흡수를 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방수는 뭐예요? 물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방수는 밀어내야 되잖아요. 실내로 우리가 그 옥상 방수제, 옥상에다가 방수하잖아요. 옛날에 이렇게 아파트에서 위에서 보면은 빌라나 일반 단독주택들이라든지 옥상을 보면 다 녹색이잖아요. 옥상을 보면 다 녹색이잖아요. 그게 방수 페인트를 발라놓은 거거든요. 물 들어가지 말라고, 흡수되지 말라고. 방수가 그런 겁니다. 방수는 물을 먹으면 안 돼요. 얘 안으로 물을 먹어서 얘가 촉촉해지면 안 된다는 거죠. 밀어내야죠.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세라믹이라고 팔리는 제품들의 거의 대부분의 베이스가 수성 페인트이다 보니 물을 밀어내는 게 아니라 먹어요. 물을 먹고 마르는 거예요. 흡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요 단면 이 안쪽은 뭐예요? 스틸이잖아요. 언제 빠질 거야, 이 물? 언제 빠져서 언제 마르고 그럴 거야. 근데 그러한 것이 계속 반복이 되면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 어쩌다 한 번씩 그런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아우토하임이 아니라 세라믹이라고 타 업체에서 시공을 했는데 이게 왜 그러냐 하고 저희한테 확인 좀 해달라고 해서 오는 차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영상들을 한두 번씩 가끔 올려드리긴 하는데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을 한번 잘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이거 제가 설명해드린 게 있을 거예요. 이거 뭐야, 물 먹었네, 촉촉하네. 그럼 방수 아니죠. 물을 먹었으면 방수 아니죠. 그거 뭐예요? 흡수잖아요. 흡수.
물을 흡수한 거잖아요. 흡수했다 마르는 거는 방수라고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얘기를 해드리는 거는 방청의 기본은 방수다. 방청의 기본은 방수가 돼야 되는데 방수가 아니라 물을 흡수해버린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저 실례로 있습니다. 저희를 <laughs> 항상 디스하는 그 모 업체 있어요. 그쪽에서 지금은 모르겠는데 저희가 관심을 두지 않지만 지금은 저희 모르겠어요. 근데 예전에 소비자들이 뭐라고 했냐면 저희 아우토하임을 디스를 하면서 거기서 그랬대요. 갔는데 본인들의 세라믹은 물을 먹으면 물이 배출을 한다. 얘가 물을 먹으면 들어갔다가 배출을 한대요. 배출을. 그게 방수인가요? 아니잖아요. 물을 먹고 배출을 하는 거는 방수가 아닙니다. 그건 흡수가 된 거예요. 흡수가 된 거고 배출하는 게 아니라 마르는 겁니다. 정확하게 표현하면 물을 먹은 게 날씨 더워지고 주행하고 온도 올라가면 마르는 거예요. 뭐 이게 뭐 저거예요? 막 물 저기 흡수한 거 막 배출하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사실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고객님들이 현혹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알고 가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방청의 기본은 뭐다? 방수다. 방수는 물을 먹으면 안 된다. 물을 먹는 거는 물이 여기 젖어 있고 얘가 물을 먹었다는 건 뭐다? 흡수다. 라고 보시면 스포츠 시공된 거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보면 이 플라스틱이잖아요. 이 커넥터 요거 눌러서 쏙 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다 이렇게 시공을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마스킹 쳐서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살려놔야 되는 거죠. 드라이브 샤프트도 시공을 하면 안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작업한 렉스턴스포츠 세라믹 오리지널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겠고, 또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 해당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정성스럽게 답변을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